학교폭력 가해 기록으로 인해서 대입 취소됐다는 수두룩하게 나왔습니다.
와, 뭐 거의 애들 말로 나락 같다고 하는 거죠.
네. 성사안은요, 학교폭력 중에서도 특히 성사안은 정말 아이의 평생을 좌우하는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어떻게 대응법도 모르고 우리 아이가 피해자가 됐든 피해자가 됐든 이걸 모르고 하는 바람에 더 심각한 사안이 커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해 피해를 떠나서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안 일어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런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대처할 수 있는지 세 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자주스쿨 대표 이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영입니다.
요즘 정말 중요한 이슈들이 많은데 오늘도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이슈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그 뉴스 보셨어요? 학교폭력 가해 기록으로 인해서 대입 취소됐다는 수두룩하게 나왔습니다.
와, 뭐 거의 애들 말로 나락 같다고 하는 거죠.
네.
한 방에 그냥.
와, 근데 보통 우리나라에서 대입을 위해서 12년 정도 준비하잖아요. 근데 얼마나 열심히 했겠습니까? 근데 와, 그게 그냥 내가 과거에 실수했던 혹은 잘못했던 걸로 인해서 내가 그 12년 동안 목표로 했던 거.
그러니까요.
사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 대입이라는 게 학생의 목표만이 아니잖아요.
그냥 모든 인류의 목표죠.
온 가족의 목표이잖아요. 무슨 학교 가는 거, 그쵸?
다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성사안은요, 학교폭력 중에서도 특히 성사안은 정말 아이의 평생을 좌우하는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어떻게 대응법도 모르고 우리 아이가 피해자가 됐든 행자가 됐든 이걸 모르고 하는 바람에 더 심각한 사안이 커지는 경우가 많죠.
네, 요즘 아마 양자님들께서 이 뉴스를 보시면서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아니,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내신 관리를 잘하고 수능을 준비를 잘해도 활동 많이 하고 봉사활동 많이 해도 근데 안 된다. 그 한 줄 때문에 대학을 못 간다는 거 너무 무섭지 않나요?
그렇죠.
네.
저희가 항상 성교육은 인성교육, 인권교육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아무리 공부 잘해도 인성, 기본적인 성품이 준비되지 않으면 이제 학교에서도 이제 그런 사람 필요 없다.
네, 사실 학교폭력, 특히 성과 관련된 폭력 사건이 일어났을 때 피해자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기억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에 상응하는, 사실 그것에 상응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훨씬 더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이제 사회 인식을 좀 반영한 시스템 변화가 아닌가 싶기는 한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해 피해를 떠나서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훨씬 더.
안 일어나는 게 제일 중요하죠.
화재 예방에서도 불을 애당초 안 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대처할 수 있는지 세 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네.
Let's get it!
네.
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아이와 일상 대화 많이 나누기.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친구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 또 친구들과 단톡방이나 이런 곳에서 혹시 또 게임상에서 어떤 대화들을 나누고 어떻게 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일상 대화를 잘 하셔야지만 이런 대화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색드립 하나 한 거, 그 뭐 장난이라고 말했던 어떤 스킨십 그 어떤 추행 하나가 학교 폭력 당연히 이어집니다. 근데 이런 일상을 모르면 어떡해요? 우리 아이가 뭘 했는지도 모른 채 갑자기 터지면 완전 멘붕이 오는 거죠.
네, 특별한 대화 앉혀놓고 성교육 이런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일상 대화.
그렇죠, 그렇죠.
너 요즘 뭐에 관심이 있니? 뭐하고 노니? 친구들이랑 뭐하고 노는 게 재밌어?
그렇죠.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 거. 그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말씀드리기도 입 아파요.
이제 저희가 무슨 장사처럼 막 말하는 게 아니라, 국영수는 말 안 해도 하시잖아요. 근데 뭐예요? 당연히 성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네, 두 번째는 주기적으로 제발 성교육 좀 시켜주세요.
네.
저희 자주스쿨 아니어도 되니까요.
맞아요.
믿을 수 있는 전문기관에서 성교육을 충분히 시켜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성교육이라는 게 인성교육 플러스 인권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당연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교육을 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이제 막 색드립 치거나 그런 이제 친구들에 대해서 어떤 외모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 들게 만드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저희 강의를 들었던 한 소그룹 학생이 뭐냐면, 나는 더 이상 친구들한테 색드립하거나 불편하게 하는 말을 나부터 사용하지 않겠다는 후기를 남겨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알면 이게 지금만 도움됩니까? 평생에 됩니다. 그거를 어릴 때부터 하는 게 정말 유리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폭력에 대한 민감성을 키워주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을 키워주는 겁니다. 되게 추상적이시죠?
진짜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하지 마, 그런 거 하면 절대 안 돼, 나쁜 짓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근데 만약에 너가 그런 입장이면 어떨까? 만약에 그 영상에 네가 나오면 어떨까?
맞아요. 그렇죠.
그 영상에 나오는 사람 엄마가 그걸 알게 됐으면 어떤 기분일까? 만약에 엄마가 거기에 나왔다면, 혹은 친구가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떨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좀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라면 어떨지, 그 사람의 지금 마음은 어떨지, 이런 것들을 계속 물어봐 주시면서 아이가 생각할 수 있는 자극만 주셔도요. 그러면 폭력에 대한 민감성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우리 하지마, 나쁜 짓이야, 이런,
조심해야. 날아가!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단톡방에 아이들끼리 색드립을 쳤을 때 친구 한 명이 얘기해요. 야, 우리끼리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럴 때 용기 내서 안 되는 거야 말할 수 있는 거? 이런 거죠. 야, 뭐 무단횡단 다 할 수 있잖아. 너도 해도 돼. 이게 아니라 아이가 분별력이 생기면 아, 그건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이런 분별력과 판단력을 갖추는 게 바로 성교육과 가정의 대화입니다.
이런 인성교육이 탄탄해져야 그래서 나중에 공부가 쌓이고 하는 거죠.
맞습니다. 공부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사실 인성이 바로 되어야, 공부는 사실 요즘 같은 AI 시대에 컴퓨터 이길 수 있나요?
다 따라해요.
저 챗GPT한테 맨날 지는걸요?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무서워 죽겠어요.
네.
대체될까봐. 이제 앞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술이 발달할수록 진짜 더 중요한 건 뭐냐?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사람을 생각하는 인성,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자, 학교폭력, 가해하면 기록 때문에 대입 못 간대, 뭐 대학교 못 간대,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왜? 우리 아이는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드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 학교폭력 가해든 피해든 어쨌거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보호하고 예방하자. 그 방법 첫 번째, 아이와 일상 대화 많이 나누기.
두 번째, 성교육 좀 제발 하기.
세 번째, 공감 능력을 키워줘서 폭력에 대한 민감성 길러주기. 자, 눈치채셨을 거예요.
네.
저희 영상에서 꼭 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 하는 거랑 맥락이 거의 똑같죠.
똑같습니다.
네, 학교 폭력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우리 아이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디로 연락 주시면 되죠?
자주스쿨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분의 미래와 안전을 책임질 겁니다. 반드시 보시고 아이한테 성교육을 하세요. 어디에서? 자주스쿨!
자주스쿨에서!
우!